안녕하세요. 히히골프의 임찬희 프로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이 백스윙 때 회전이 안 되는 이유를 말씀드릴게요. 어, 백스윙이 회전이 많이 돼야 된다는 거는 여러분들이 다들 알고 계세요. 근데 내 백스윙이 왜 회전이 안 되는지는 모르고 계시는 것 같아요. 우선 백스윙은 말 그대로 회전이에요. 여기서 회전이 돼야 되는데 여러분들은 백스윙을 대부분 밀어주세요. 어깨가 회전이 되지 않으면, 뒤로 빠져주지 않으면 상체가 돌 수가 없어요. 근데 이거를 인지를 못하고 난 백스윙에 가야 돼 하면서 이렇게 가다 보니까 자꾸 스웨이가 발생하거나 아니면 오른쪽 어깨가 들리는 상황이 발생하게 되죠. 자, 백스윙 때 오른쪽 어깨가 이렇게 들리시는 분들, 아니면 앞에서 봤을 때 과도하게 스웨이가 되시는 분들, 이렇게 여러 가지 문제가 발생할 수 있어요. 이거는 내가 백스윙을 잘못하고 있다기보다는 모르고 계셔서 백스윙 때 회전이 안 되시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대부분 이렇게 샤프트 대놓고 돌라 그러면 다 잘 도세요. 근데 이게 클럽을 잡으면 갑자기 안 돌아가죠. 이게 오른쪽 어깨가 뒤로 빠져야 된다는 걸 모르고 계셔서 그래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백스윙이 회전이 잘 되게끔 어떤 느낌으로 해야 백, 내 백스윙이 회전이 될 수 있는지 라는 걸 보여드릴게요. 저희가 이런 샤프트를 다 두고 백스윙 모양을 만들었을 때 잘 되는 이유는 이렇게 샤프트가 일자로 고정되어 있죠. 어깨가 고정된 상태로 왼쪽 어깨가 오게 되면 알아서 이렇게 밀리게 돼 있죠. 근데 이게 아니고 클럽을 잡고 있는데 왼쪽 어깨 오른쪽까지 밀어줄게요 하면 그냥 미세요. 그럼 이렇게 스웨이가 완전히 되거나 오른쪽 어깨가 뒤로 가지 못하고 올라가는 경우가 발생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느낌으로 해야 되냐. 가다가 도는 건 늦어요. 이미 늦어요. 이미 오른쪽으로 시작한 다음에 돌게 되면 이미 스웨이가 발생한 상태에서 도는 거기 때문에 잘못된 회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어드레스를 잡고 시작하자마자 오른쪽 어깨를 뒤로 빼줄 거예요. 왼쪽 어깨를 그냥 미는 게 아니고 오른쪽 어깨가 왼쪽 어깨 뒤로 가줄 거예요. 이렇게 어깨가 회전하지 않고 이렇게 하프스윙을 만드는 게 아니고 오른쪽 어깨를 뒤로 보내줄 거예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왼쪽 어깨가 딸려오면서 딱 정확한 엘 투 엘이 하프스윙이 만들어지겠죠. 저희가 오늘 기억해야 될 거는 오른쪽 어깨가 바로 뒤로 간다는 느낌이에요. 밀고 가는 건 늦어요. 시작할 때부터 오른쪽 어깨가 내 뒤로 돌아간다는 느낌. 자, 옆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내 백스윙 때 회전이 잘 되기 위해선 오른쪽 어깨를 시작부터 뒤로 열어준다는 느낌.
오늘 말씀드릴 거 딱 두 가지만 생각해 볼게요. 어드레스 잡고 시작 때부터 바로 백스윙 시작하자마자 내 오른쪽 어깨가 뒤로 열어준다는 거. 그리고 체크할 때 하프스윙 들었을 때 내 오른쪽 어깨가 왼쪽 어깨 뒤에 숨는다는 느낌으로 백스윙 들어주세요. 이거 연습해 보시고 여러분의 백스윙이 이렇게 들리거나 chickening이 발생하지 않는 예쁜 백스윙이 만들어지시기를 응원하겠습니다. 오늘도 히히골프의 임찬희 프로였습니다. 안녕!